네, 저는 국립암센터 유방암센터장을 맡고 있는 유방암 외과 수술을 담당하고 있는 이시연입니다.
두 번째 저희가 소개해야 될 수칙은 무엇인가요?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골고루 균형 있는 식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네. 선생님, 골고루 먹어야 된다, 학교에서도 배우고 어머니가 되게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암과 어떻게 연관이 있을까요?
적색 고기 같은 붉은 육류 같은 경우에는 국제암연구소에서는 일단 발암물질의 한 종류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굉장히 고기가 맛있죠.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일단 권고안에서는 주 4회 이상을 먹는 것은 이제 하지 말도록 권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가장 영양 상태에 문제가 되는 거는 나이가 드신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백질 섭취가 굉장히 부족한 상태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 오히려 젊은 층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제 과도한 고지방 식이를 이제 섭취하면서 채소나 야채 같은 신선한 부분이 모자르게 되는 경우가 가장 큰 문제가 되지요. 많은 연구들에서 사실 식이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사실 어떤 한 음식 자체가 뾰족하게 정답이 될 수는 없지만 이런 신선한 야채나 과일들이 암 예방을 효과를 이제 나타낸다는 보고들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많이 알려진 바와 같이 비타민C 같은 경우는 이제 항산화 효과로 인하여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은 많은 보고가 있었습니다. 저희 유방암 센터에 이제서 치료하는 유방암 환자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식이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합니다. 진료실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어떤 한 가지가 이 정답이 될 수 없다는 얘기죠. 그 한 가지만이 좋다고 해서 그거를 계속 먹는다는 것 자체도 편식을 유발하기 때문에 균형적인 식단을 깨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현대인들이 부족한 신선한 야채나 과일들을 이제 더 섭취를 하면서 골고루 균형 있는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이제 암 예방에 있어서 지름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유방암센터 장이시다 보니까 많은 환자분들께서 특히 더 많이 식이에 대해서 물어보실 것 같은데 어떤 환자분들이 많이 계셨나요?
일단 유방암 치료의 성적에 영향을 미치고 그런 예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 중에는 비만과 과체중은 많은 데이터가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적절한 식이를 통해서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게 되면 유방암 치료에 있어서 성적도 좋게 나오고 또 재발의 위험을 줄이고 일반적인 환자들도 유방암 예방을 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저희 환자들한테 제가 이제 그런 식이나 아니면 체중에 대해서는 체중계를 갖다 놓고 매일 똑같은 조건에서 체중을 측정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One day 야채 이런 게 안 먹는 것보다 그럼 그런 거라도 챙겨 먹는 게 좋을까요?
안 드시는 것보다는 좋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가공되지 않은 그 신선한 야채나 과일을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 육류 같은 경우에도 가급적이면 이제 신선한 육류나 특히 생선 같은 걸 드시는 것이 좋고, 소세지 같은 가공된 제품을 드시기보다는 신선한 제품 위주로 드시는 것을 더 권하고 있습니다.
유방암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말씀하시고 싶은 바가 있으실까요?
어떠한 식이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골고루 균형 있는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지름길이면서 암을 예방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